<gasps> 우와, 개망초꽃 너무 귀엽다, 그치? 그치? 노란색 꽃술에 하얀색 꽃잎이 쭈르르르르. 오토바이 지나가. 저 여기 앉았어, 아예? 꽃 감상하려고? 어, 꽃 감상하려고 여기 앉았어? 어, 꽃이 너무 이쁘다, 그치? 꽃이, 어, 꽃이 너무 이쁘다. 응. 꽃이 무슨 색깔이야? 노란색 꽃이야, 노란색. 그치? 거기 꽃잎은 무슨 색이야? 하얀색이지? 꽃잎은 하얀색, 꽃술은 노란색.
엄마, 엄마 아파.
어, 엄마 봐. 가자. 갈색도 찾아볼까, 그럼, 주호야? 저 여기 민들레 있어, 민들레. 어, 주호 민들레 와, 엄청 크다. 어, 주호 민들레 엄청 크다. 어, 주호 좋아하는 민들레가 있네. 어, 민들레 꽃 엄청 크다, 그지, 주호야? 어, 와, 노란색 꽃이다. 노란색 민들레. 그치, 주호야? 주호가 책에서 보던 그대로 생겼다, 그지? 어, 꽃이야.